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과학벨트의 연구 성과를 활용한 고급 일자리 창출에 나섰습니다. 세종시는 지난 육 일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과 과학벨트 세종기능지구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재단 측은 세종기능지구 핵심 시설인 세종 에스비플라자를 위탁 운영하며 과학기술의 산업화를 담당하게 됩니다. 에스비플라자를 중심으로 세종시 지역산업 발전과 과학 기반의 고급 일자리를 창출을 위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주시 고미희 의원은 지난 오 일 임시회에서 전주시가 걷고 싶은 거리 조성 등 도로 정비 사업에 수십억 원의 예산을 쏟아붓고 있지만 막상 시민이 걸어다닐 인도는 부족하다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의회에서 보행자 안전을 위한 인도 확충을 촉구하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고미희 시의원은 오일 열린 임시회 이 차 본회의 오 분 발언을 통해 도로정비 사업도 중요하지만 안전한 보행로를 확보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주시가 걷고 싶은 거리 조성 사업에 수십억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지만 정작 보행도로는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보도블록 교체나 석재 포장 등으로 예산이 낭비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불법 주정 차량으로 보행로 확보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멀쩡한 도시, 도시 보도블록을 뜯어 명품길을 만들 예산으로 보행로를 확보하지 않은 보행로를 조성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고 의원은 걷고 싶은 거리를 관광자원화시키는 것에 앞서 안전한 보행로 조성을 위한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케이랜 김경모입니다.
대전광역시는 오늘 시민경청실에서 자매도시인 베트남 빈증성과 스마트시티 분야 교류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양 도시의 공통 관심사인 스마트시티 분야에 대한 국제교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양 도시는 이날 협약으로 스마트시티 조성 정책과 경험을 공유하고 우수 사례 체험 등 다양한 방법으로 국제적인 스마트시티 서비스 구축과 운영에 긴밀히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대전시는 올 시월 베트남 빈증성에서 개최되는 더블유티에이 창립 이십 주년 국제행사에서 대전시에 구축된 우수한 스마트시티 서비스 등을 해외에 소개할 계획입니다. 서울특별시가 서울자유시민대학 운영을 위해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자문단을 구성하고 강의 내용과 강사 구성 등 전반에 걸쳐 가이드라인을 정합니다. 이를 통해 더 체계적이고 알찬 교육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주용태 서울시 평생교육국장은 오늘 오전 시청에서 서울 자유시민대학 이천이십이 운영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서울 자유시민대학 캠퍼스를 백 곳으로 늘리고 강의를 이수한 시민들에게 명예학위를 수여한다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계획을 통해 기존 인문학과 서울학 등 네 개 교육 분야에 사회, 경제, 미래학 등 세 개 분야를 추가했습니다. 국민건강증진법이 개정됨에 따라 지난 십육 년 구월부터는 금연구역 지정에 동의하면 지자체장이 검토 후 금연 아파트로 지정하는데요. 하지만 흡연의 주된 장소인 베란다나 화장실 등은 금연구역에서 제외돼 지정 취지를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아파트 일부 구역에서 담배를 피울 수 없도록 하는 금연 아파트가 지정만 됐을 뿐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금연 아파트로 지정된 전주시 효자동 A 아파트 단지 외부 공간과 화단 곳곳에는 담배꽁초가 떨어져 있어 금연 아파트 지정을 무색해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연 아파트 지정 시 흡연의 주된 장소인 베란다, 화장실 등은 금연구역에서 제외돼 지정 취지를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내 흡연으로 인한 시비는 베란다나 화장실에서 들어오는 냄새 때문이지만 이를 법적으로 제재할 방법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싸먹고 그래. 막 그 층간소음 있어갖고 맞으면 냄새 올라온다고도 막.
케이랜 전예은입니다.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이 지난 칠 일 화려한 막을 열고 팔 개월간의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오일팔 민주광장과 금남로를 비롯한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충장로 일대에는 만여 명의 관람객들이 방문했습니다. 오후 두 시 삼십 분 금남로 전일빌딩 앞에서 시작된 개막식은 팔십여 명의 광주 시민들이 함께 참여한 프린지 댄스 플래시몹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뒤이어 이천십팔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의 주제 비상을 퍼포먼스로 서승아 작가가 한 마리 새의 형상을 하고 무대에 올라 희망의 날갯짓을 선보였습니다. 한편 이천십팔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은 오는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오일팔 민주광장과 금남로 일원에서 계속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주차 공간이 없어 이중 주차하거나 외부에 주차한 적 있으실 겁니다. 이에 전주시가 주차난 해소를 위해 내 집 주차장 갖기 사업 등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주차 공간이 협소한 아파트들이 놀이터나 화단들을 주차장으로 만들면서 아파트 공간이 삭막해져 가고 있습니다. 장소라 기자입니다.
전주 시내의 한 아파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화단을 없애고 주차장으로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민 A씨는 저녁 여덟 시가 되면 주차 공간이 꽉 찬다며 늦게 오면 주차할 곳이 없어 차를 아파트 밖 공터에 주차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경우 육백 대의 차량을 입주민이 보유하고 있지만 주차 공간은 삼백사십 대만 수용할 수 있어 고질적인 주차난을 겪고 있습니다. 인근 아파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놀이터를 줄이거나 없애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주시의 경우 인구는 줄고 있지만 오히려 차량 등록 대수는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전주시 교통정책과는 요즘은 한 가구당 기본 두 대 이상의 차를 보유하고 있으며 맞벌이 가정과 함께 소득 증대가 맞물려 차량 보유 대수가 늘어난 것으로 본다며 그에 비해 전주시는 오래된 건물이 많아 주차 공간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주시는 이 같은 주차난 해소를 위해 내 집 주차장 갖기 사업과 함께 전주시 주차장 시행규칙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놀이터와 녹지 공간까지 주차장으로 만들면서 아파트 공간이 삭막해져 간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랜 장소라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도시계획 일몰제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개발되지 않는 도시공원 등은 토지 소유자들의 개발 행위가 가능해 도시 난개발이 우려됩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주민들의 휴식 공간과 도시 녹색 공간으로 개발돼야 할 도시공원 예정 부지 사백육 제곱킬로미터가 이 년 뒤면 일몰제로 풀리게 되지만 정부와 지자체는 뾰족한 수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도시공원 일몰제가 적용되는 공원 부지는 전국적으로 사백육 점 오 제곱킬로미터에 달해 여의도 면적 팔 점 사 제곱킬로미터의 마흔여덟 배에 이르는 규모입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칠월 일몰제에 적용되는 공원 부지 가운데 등산로, 공원 등 적극 활용되고 있어 지자체가 사들여야 하는 사유지는 절반에 가까운 백팔십육 제곱킬로미터로 이를 매입하기 위해선 약 이십사조 원이 필요합니다. 도시공원 일몰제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도시계획법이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음에 따라 도입됐습니다. 도시공원 지구로 지정한 이후 이십 년이 넘도록 개발하지 않은 경우 이를 해제해야 합니다. 케이랜 전예은입니다.
오늘의 브리핑 뉴스입니다. 경북 안동시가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하고 소상공인들의 경영 안정과 자생력 강화에 나섭니다. 골목 경제 활성화는 소상공인 정책자금 이 차 보전 지원과 나들가게 육성, 사이버 안동장터 활성화로 이어지는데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이 차 보전 지원 사업은 정책자금을 융자받은 소상공인 대출금 이자 중 예산의 범위 내에서 연 이 퍼센트를 이 년간 지원합니다. 대출은 최대 칠천만 원 범위 안에서 대출 확인서를 발급받아 안동 지역 내 열 개 시중은행에서 가능합니다. 전라남도 산림자원연구소는 유아들에게 자연과 함께 자라나는 자연놀이 중심의 교육을 실천하기 위해 나섭니다. 이를 위해 전남 산림자원연구소는 오는 십일월까지 숲을 통해 유아의 오감 만족과 전인적 성장 발달을 목표로 유아숲 교육 서비스를 실시하는데요. 대상은 육 세에서 칠 세로 구성된 어린이집과 유치원으로 산림자원연구소는 메타세콰이아 가로수길과 숲속 놀이터, 치유의 숲 등에서 자연놀이 위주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자동차 배출가스 저감과 어린이 건강보호를 위해 어린이 통학 차량을 엘피지로 전환 시 구입비 지원에 나섭니다. 시는 노후화된 통학 차량을 폐차하고 엘피지 신차를 구입할 경우 한 대당 오백만 원을 제공하기로 했는데요. 대상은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등록된 소형 경유 차량 열다섯 대이고요. 폐차 후 같은 용도로 엘피지 차량을 구입해야 합니다. 신청은 오는 이십 일까지 십 일간 방문 접수로 이뤄지며 차량이 오래된 순서로 선정됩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